이해가 있죠. 그리고 아폴론도 지난주에 얘기했지만 이 앞에 보이는 요 그림은 헤라클레스와 어, 레오메돈, 라오메돈 이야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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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오메돈, 음,
근데 라오메돈 얘기 왜 하냐면 아폴론이 제우스한테 반기 들었다가 벌로서 너가 일 년 동안 인간을 섬겨라 했을 때 아, 라오메돈한테 가갖고 그 트로이, 트로이 성을 성벽을 쌓는 거 아니에요.
음, 일 년 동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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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벽사라고, 예,
근데 그 대가를 줘야 되는데 라오메돈이 안 주는 거죠.
예, 그러니, 예.
그래갖고 사실은 이때 아폴론이 분노했던 이야기가 있고, 이 라오 네, 이 라오메돈이 사실은 트로이가 망하는데 이제 망한 다음에 트로이 사람들이 망한 이유가 뭘까 생각하다가 결국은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죠.
어, 포세이돈하고 같이, 그죠? 예.
어, 라오메돈부터 문제가 있었어.
그렇죠. 예.
뭐 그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지나고 나서 거슬러 보니 그게 맞았어.
어, 어,
이런 일들이 그게 인간사의 보편적인 일이라는 거잖아요.
음,
그런데 그것을 미리 알아보는 사람들, 선지자들, 예술가들에서는 천재, 그러니까 예술을, 어, 그 인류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미리 씨앗을 뿌려놓듯이 해놓으면 나중에 가서야 그 씨앗이 올라와서 내 눈에 보여진 어떤 게 비칠 때야 비로소 그 존재를 알아차리는 거.
맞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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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한계성이기도 하죠.
참 비겁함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망했어, 트로이가.
비겁한 게 아니라 모르면 어떡할 것이야.
아, 트로이가 망했어. 그럼 망한 원인을 나한테 찾는 게 아닌 거죠.
어. 어.
뭔가 합리적으로 만족스럽게 좀 위안을 삼고, 망한 사람들끼리 위안을 삼고, 이거를 자꾸 아, 우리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어, 맞아요.
그래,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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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조상 탓하는 거야.
그런 역할을 신화가 하는 거예요, 사실요.
응, 응, 응,
어떤 명분, 좋은 명분도 있지만, 내가 잘못된, 내가 지금 왜 이렇게 못 사는 거야? 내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그거에 대한 사실 핑계를 사실은 신화적으로 해석하는 거죠, 역할을.
응. 그게 조상 탓이라고요.
조상탓.
어, 어, 어.
딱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신화예요, 진짜로.
그게 인간의 속성이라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속성에서 조금 더 벗어나기 위해서는 지금 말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얘기.
네. 네.
나를 성찰하는 거지.
음,
조상 탓이라는 것은 밖에서의 어떤 원인을 찾는 거잖아.
네.
나를 성찰한다라는 것은 내 안에서 원인을 찾는 거잖아.
음, 음,
그쵸? 어, 이 신화를 그렇게 해석을 해서 보면은 계속 신화가 앞으로도 살아있을 수 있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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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아폴론의 이제 자녀들을 몇 명을 보자면, 예, 바로 아까 얘기했던 아스클레피오스, 그러니까 코로니스의 아들이죠.
아스클레피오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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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로노스가 바람나고 죽였는데 그 배에서 꺼내가지고 의술의 신이죠.
의술의 신, 음, 음, 아스클레피오스.
근데 이 아스클레피오스가 너무너무 실력이 뛰어나는 거죠. 그래서 죽- 죽은 사람도 막 살아내고, 그러니까 앞- 제우스가 화가 나갖고 벼락으로 또 죽이잖아요.
그러니까, 음, 음. 그때 죽일 때 이, 저 명분이 뭐였는지 기억나세요?
명분이 뭡니까?
인, 죽은 자를 살려내는 것은 이 질서를 깨뜨리는 거다.
음. 아, 제우스가 또 질서 신이라고 하거든요.
어, 하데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질서, 그 틀이라는 게 이 전체가 굴러가기 위해서는 굉장히 필요한 게 맞잖아.
음. 음. 아.
그런데 하데스가 난리가 난 거야. 저 아스클레피오스 때문에 우리 이게 저승신
음. 어. <laughs> 그러네요.
어, 그러니까 어, 화가 나갖고 네가 뭔데 이 신들의 질서를 네 맘대로 깨뜨려.
어.
그래서 분노로 그냥 벼락을 터뜨린 거지.
어. 벼락을 죽이는.
응,
그래서 또 이것 때문에 아폴로가 화가 난 거죠. 그래서 그 벼락을 만들어준 키클로페스를 화살로 죽여버려요.
그렇지. 응, 네.
그래서 제우스가 또 분노로 어떡하냐.
응,
원래는 타르타로스 눌러야 했더니 레토가 애거, 애거를 해갖고 뭘 하냐면 일 년간 또 인간의 노예가 되게 하는 거죠.
응, 응.
그러니까 아폴로는 인간 일 년간 인간의 노예를 두 번 하는 거예요.
네네. 음, 음.
아까 라오메돈 할 때 한 번 있고 또 한 번 있대.
나오면 때, 음, 음,
근데 이때는 되게 사람을 잘 만나요.
음,
누굴 만나냐면 바로 앞에 보이는 좀 꺼벙해 보이지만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아, 아드메토스.
음, 음,
테슬리아의 이 페라이의 왕이거든요.
예,
근데 이 아드메토스가 아주 극진히 또 대접을 해요.
음, 음,
아폴론을. 그래서 아폴론이 이 아드메토스 집에서 가축을 키우는데 이 아폴론이 이 돌본 가축들은 다 쌍둥이를 낳아요.
음.
쌍둥이를.
오, 예, 예, 예.
그런 게 하나 있고 또 이 아드메토스하고 아주 누굴 사랑하냐면요.
음,
어, 알케스티스를 사랑해요.
음,
근데 알케스티스하고 연결해 주는 게 또 아폴론이거든요.
음.
그래서 에우리피데스의 비극에 알케스티스가 있잖아요.
예, 예.
이게 재밌는 게 나중에 또 이 아드메토스가 죽어요.
네, 네. 음, 음, 음,
죽게 돼요. 근데 그거를 또 누가 도와주냐면 아폴론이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운명의 여신이 왔을 때 운명의 여신을 딱 막는 게 아폴론이에요.
음, 음,
대신 그러면 아드메토스 대신에 대신 죽을 사람은 달라.
음,
그래서 그때 난 너무 웃기는 게 이때 누구를 원래 하려면 늙은 아버지가 있어요.
음, 음, 음,
늙은 아버지를 대신 했더니 늙은 아버지가 거절해요. 나 안 돼. 그래서 <laughs> 늙은 아버지 대신 누가 죽냐면은 이 부인 어, 알케스티스가 죽기로 하죠.
음,
근데 이거를 누가 구해주냐면 헤라클레스가 구해주는 거죠.
음,
요, 요 얘기도 재밌습니다.
음,
여기서 등장하는 게 헤라클레스예요. 이런 식으로 등장하는 게 있고 또 아폴론하고 또 관계된 이야기 중에 하나가 요 리라가 되게 중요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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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라를 얻게 된 거.
<laughs> 네, 그렇죠.
이거는 이제 헤르메스와 연관이 있는데 헤르메스가 도둑의 신이기도 하잖아요.
음, 음, 음.
상술의 신이기도 하고 태어나자마자 아폴론의 소 오십 마리를 이제 훔치는데 그 중에 두 마리는 이미 써버렸어.
때로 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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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우스한테 제물 바치고 또 하나는 헤르메스한테 제물 바치는 거야. 이게 황당한데 헤르메스가 새로운 신이 등장했는데 새로운 신이 자기인지 모르고 헤르메스한테 바친 거예요.
음, 음, 음,
두 마리 바쳤고 남은 게 마흔여덟 마리인데 나중에 이것 때문에 분노해가지고 아폴론이 찾으러 왔는데 어떡하냐. 아폴론한테 그 거북이 껍질하고 이, 또 이거 이런 소 뭐 소 무슨 심줄 뭐 이런 거 이용해 가지고 또 양의 뿔인가 뭐 그런 거 이용해 갖고 리라를 만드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리라를 만들어가지고 음악을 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폴론이 음악의 또 신이기도 하니까 어, 요거 줘라. 요거 주면은 소 다 줄게.
음,
소만 주는 게 아니죠. 역시 헤르메스는 상술의 신답게 이거 플러스 헤르메스 지팡이 있잖아요.
예.
지팡이 카두케우스 그 지, 그 지팡이도 아폴론이 주는 거죠.
음, 카스티오스. 예. 음,
그래갖고 이렇게 상술로 그때부터 아폴론의 상징은 이 리라죠.
예.
리라에 대한 음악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한 거죠.
음.
그만큼 아폴론은 음악에 대한 사랑도 깊고 자부심도 있는데 그 아폴론을 음악으로 건드리는 사람이 누구냐?
마르시아스. 음,
인간으로서 정말 겁도 없이 바로 마르시아스.
음,
마르시아스는 지금 이 장면이 되게 가혹한 장면이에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이 마르시아스를 거꾸로 소나무에 매달아 놓은 장면이거든요.
음, 음. 근데 여기서 마르시아스가 인간은 아니고 그 사티로스죠.
아, 예. 아, 사티로스.
어, 음, 예, 음, 음.
그쵸, 그쵸. 사티로스. 예. 이 마르시아, 사티로스 자체가 그리스나에서 굉장히 좀 악랄하게 나오잖아요. 어.
그러니까 예,
근데 이 마르시아스가 뭘 부냐면은 그 피리라고도 번역이 되는데 피리?
음, 예, 예,
피리 뭐 아니면 뭐 이 플룻이라고도 하고 아테나가 원래 이 피리를 불었어요.
음, 음, 음.
아테네 여신이.
그래. <laughs> 근데 못생기게 보여서, 응,
근데 피리 부를 때 얼굴이 막 인상을 쓰고 이쁘지가 않으니까 아 이, 이런 이게 뭐야 버린다고요. 그 버린 걸 마르시아스가 주워가지고 아, 정말 기가 막히게 연주를 하는데 아, 연주만 하면 좋은데 건방지게 아 내가 연주하는 실력이 아폴론의 리라보다 훨씬 뛰어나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바람에 아폴론이 분노하고 둘이 대회를 열죠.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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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결국 누가 이기냐?
음,
아폴론이 이깁니다. 그러면서 요 마르시아스를 어, 소나무에 거꾸로 매달아 놓고 그 가죽을 벗겨버리잖아요.
음.
아 정말 이 무시무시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참 많은 게 나오죠.
아,
여기에서 그 또 그것도 나오잖아요. 아, 그 심판관으로 세웠던 미다스 왕. 아, 미다스 왕의 귀를 당나귀 귀로 만들어놨다가 자기는 암만 들어봐도 암만 그래도 마르시아스가 맞는 것 같은데 했다가 네 귀는 도대체 무슨 귀냐 그래갖고 아폴론이 저주를 내려서 당나귀 귀를 만들고.
네네네. 어, 아, <laughs> 어, 어, 어. 그러니까 웃겨요 이것도 진짜 그렇죠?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오늘 엄청난 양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이제 하나하나는 아니더라도 덩어리 이렇게 해갖고 도대체 왜 이런 게 나왔을까?
어, 예, 음, 음, 음,
이런 걸 조금 이렇게 나눔을 해가면서 조금 더 해봐도 나중에 뭐 그럴 기회가 충분히 있겠지만, 예,
그쵸, 예, 음, 음, 음. 지금은 우리가 한 오 주에 걸쳐갖고 신화 전반적인 걸 그냥 총론으로 하는 거니까.
예, 예, 그게 쉽지가 않아서 그냥 막 빨리 가는 거죠.
아,
예.
네, 이런 게 있고요. 또 이것도 진짜 비극입니다.
아, 참 나오베, 아, 니오베, 니오베.
음, 니오베. 음,
이게 딱 통해요. 니오베 그 아들이, 아니 아버지가 탄탈로스잖아요.
네.
근데 사실 탄탈로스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탄탈로스가 사실은 신들한테 엄청 대접을 받던 왕인데 나중에 너무 오만해지는 거죠.
음, 그렇죠.
오만해져갖고 어, 지 아들을 죽여놓고 이 아들 고기를 신들에게 주는 거예요.
지하들을. 음,
신들이 먹나 안 먹나 보려고.
음, 음.
기가 막힌 신들을 시험하는 거죠.
그렇지.
근데 아무도 안 먹었는데 신들 중에 당시 자기 딸 잃어버리고 정신이 없던 데메트르만 그 아들, 아들 고기를 먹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데메테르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분노하는 거거든요, 사실.
음, 음.
나중에 그 아들의 어깨를 먹었는데 그 어깨를 또 헤파이스토스가 이 상아로 만들어 주잖아요.
상아뼈로 만들어주죠. 음, 음,
그런 게 있는데 하여간 그 탄탈로스의 딸이 니오베인데 니오베가 어떤 말을 하냐면, 아, 레토는 자식이 둘밖에 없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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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열네 명이야. 그런, 왜냐면 이 당시에 니오베 같은 경우가 너무 풍요로웠어요.
음.
그 남편 암피온하고 만나고 테베.
여기가 이제 그거잖아요. 어, 테베의, 테베의 왕이고 왕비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리스에서 우리가 이제 이것도 한번 같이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스에서 테베가 이러면서 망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테베를 죽이는 거지.
음.
신화에서 어, 죽일 때 어, 오이디푸스부터 시작해갖고 이렇게 니오베까지 계속 나아갖고 결국 죽이는 거죠.
음. 그러니까 부정적인 게 많이 나오잖아요, 계속. 어. 어.
예.
그냥 테베의 여왕인데 너무 만족스러워.
음,
부족한 게 없어. 너무 행복해.
음,
그러다 보니까 나는 어, 레, 내가 레토보다 나아.
음,
자식이 열네 명이야. 아들이 일곱, 딸이 일곱.
음.
결국 어떻게 됩니까?
다 죽지.
이거에 대해 분노로 아폴론이 아들 일곱을 죽여요.
<laughs> 음,
근데 아들 일곱 죽일 때 마지막 막내는 애원하니까 살려주고 싶었는데 이미 화살을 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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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죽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아르테미스가 아, 딸은 죽이지 말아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져요. 근데 니오베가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난 그래도 아직 딸이 남았어. <laughs> 그거 하는 바람에 또 아, 이 아르테미스가 딸까지 다 죽여버리죠.
그러니까요. 음,
결국 그 아버지 암피온은 자살하고 이 니오베는 돌이 돼버리죠.
음,
바위가 돼버려.
음, 음,
그러니까 한 가족을 그리스의 신, 이 신이 완전히 몰살해버리는 진짜.
음.
야, 이것도 한 나라를, 그쵸?
한 나라를 못 살리는. 음, 음,
이것도 해석하기가 많죠. 또 이거를, 이것도 사실은 아까 말씀하신 가부장 역할이 있는 게 나라가 망한 이유가 니오베 때문에 망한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니오베 이 오만 때문에 사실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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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역할을 많이 합니다.
한 나라를 망하게끔 하는 그 뿌리가 지금 이렇게 보면 아까 판도라 얘기했던 것처럼 니오베 때문에 망하는 거잖아요.
어, 어, 음.
응? 응.
아, 근데 사실은 아까 우리 그 트로이 얘기했지만 트로이에서 라오메돈 같은 경우는 또 다르잖아요.
헬레네도 마찬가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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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런 역할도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맞아요. 음.
그리고 앞에 보이는 요 황제가 로마의 아우구스투스.
어, 아우구스투스.
그냥 로마가 우리 지난번에 말했지만 아레스한테서 유래가 됐는데 사실 아우구스투스 같은 경우는 개인 수호신으로 어, 아폴론을 얘기했고, 그리고 어머니가 아티카 아닙니까?
응, 아레스가, 예, 전쟁의 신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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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어머니가 어, 아폴론 신전에서 아폴론으로 임신했다. 그렇게 자, 자기 신화를 만들어요.
응, 응, 응,
그래서 자기 아버지는 아폴론이다. 그런 식으로.
응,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또 아폴론 이야기가 로마로 이, 이, 이루어지죠.
응. 음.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이 이렇게 되면서 로마 시대의 그 군상, 그러니까 이 석고상들, 조각상들 가면은 고려, 그리스 시대하고는 조금 다르게 약간 우락부락하고 힘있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음. 아.
음, 음,
아, 그렇군요. 이렇게 아폴론 이야기를 아, 좀 마무리를 하고, 선생님 아폴론 준비하신 거 할까요?
음, 음. 이거는 음, 아프로디 아니 아르테미스 할 때 같이 연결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폴론과 아르테미스 같이 해야 돼요? 아, 음, 음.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오늘은 아폴론까지만, 네, 네, 하고, 네,
음, 네, 여기까지만 하고, 그러니까 교집합적으로, 어, 아르테미스 할 때 아폴론 거 연결시켜서 하면서 오늘 미처 다 설명하지 못한 거 조금 더 하는 걸로 하죠, 뭐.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 아르테미스 남았는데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갖고 오늘은 어, 헤파이스토스와 어, 아폴론까지 하고, 다음 주에 이제 아르테미스, 그리고 또 아르테미스와 다음 주에요?
음, 오늘 여기까지만 하죠. 음. 아폴론. 네. 네. 디오니소스를 하죠, 그냥. 네.
디오니소스를 같이 하는 게 나을까요?
네.
그럼 디오니소스를 하겠습니다.
네. 그쵸? 응.
디오니소스하고 한 명 더 하죠. 디오니소스와 아까 제가 아까
음, 디오, 헤르메스? 아니면 뭐 혹시 생각하시는 게 있었으면, 음.
제가 아까 생각한 게 어, 잠시만요.
누구라든 뭐 어쨌든, 음.
아, 예, 헤르메스를 하죠.
음.
왜냐면 아테네하고 아레스, 아프로디테를 묶고, 다음 주에는 그러면 오늘 못했던 아르테미스하고 헤르메스, 디오니소스까지.
헤르메, 음. 음. 하고, 음. 네.